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종묘의 노래 아장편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아장아향입니다. 아장아향이 유양윤이 유천기우지안에. 이 아장편은 총 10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0구, 그 중에 첫 장인데요. 예, 부입니다. 장은 받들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향은 올리다는 뜻입니다. 어디 드릴 헌자하고 같은 뜻으로 제사에 올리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우는 높이다는 뜻을 가지고 있네요. 오를 우자니까 오른쪽으로, 그게 제사에 찬을 차린 그 오른쪽이 즉 동쪽이 되겠지요. 그래서 동향하는 쪽이 오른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높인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받들어서 올려, 내가 또 내가 드리고 있네, 올리고 있네. 그리고 양과 또 소를, 양과 소를 하늘 그 오른쪽에 계실까. 네, 이건 문왕을 갖다가 명당에다가 높여서 제사하여 상제를 갖다가 배향하는 그런 악가입니다. 그런 노래인데요. 소와 양을 받들어서 상제에게 제향하고 올려드리고, 제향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말하기를 하늘이 강림을 하사, 강림을 하여서 이 소와 양을 갖다가 양의 오른쪽에 계실까라고 하였으니, 이는 감히 우리가 깊이를 할 수가 없어서인 것입니다. 네, 의식형 문왕지전하야 일정사방하여 이가 문왕이 기우향지하시리라. 네, 또 부 이거죠. 의와 이 식은 식가 그리고 형은 모두 이걸 갖다가 법으로 삼은 것입니다. 법도로 삼은 것이고, 이 가는 복 가짜입니다. 복을 주는 가. 그래서 복을 내려주는 것이 되겠네요. 예, 문왕의 법을 이 의식형이 전부 법이니까 문왕의 그 법을 갖다가 받들어서 본받아서, 네, 법전자죠. 본받아서 날로 날마다 날로 그 천하 사방이 천하가 되죠. 천하를 안정시키면 복을 갖다가 복을 주시는 문왕께서 오른쪽에서 흠향하시리라. 문왕께서는 이제 세상을 떠난 지 오래됐죠. 그래서 그 문왕한테 우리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제를 드리는데, 그래서 그 문왕이 우리가 차려놓은 그리고 드리려고 많은 것 갖추고 제향을 드릴 때 그 오른쪽에 와서 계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흠향을 하신다는 뜻으로 설명이 되겠습니다. 아기 숙야의 외천지위하야 우시보지었다. 네. 그래서 나나 내가 밤 일찍숙 밤낮자 밤낮이죠. 일찍은 낮, 아침 일찍이 그리고 밤이 되고 밤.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그러니까 저녁 늦게까지 밤낮으로 그 두려워할 외자입니다. 하늘의 그 위험을 갖다가 두려워해서 이에 그때에 보존할지어다. 이 하늘과 문왕이 모두 오른쪽에 계시어서 나의 제사를 갖다 흠향하시면 내가 감히 밤낮으로 하늘의 위험을 두려워하여 하늘과 문왕께서 강림하시어 살피시는 뜻을 어찌 보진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이 되겠네요.
그리고 내가 또 문왕의 법을 갖다가 본받아서 천하를 갖다가 사방을 갖다가 안정시키면 이 복을 내리는 문왕이 강림하여서 오른쪽에 계시어 나의 제사를 갖다가 항상 흠향하리라 라고 말한 것이니 반드시 그러함을 보는 듯합니다. 이 시는 문왕에게 드리는 제사로서 그 문왕의 업적을 또 문왕의 덕행을 문왕의 그 덕치를 찬양하는 그런 시가 노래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경 300편 거의 이제 우리가 감상하고 있는데요. 이제 한 20여 편 남아 있습니다. 300편을 일연이 폐지하면 사무사라 시 300편을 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모든 것이 간사함이 없고 사악한 생각을 가질 수가 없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